나이스한 당신, 나이스한 선택, 나이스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고급 주거단지 개포동 래미안 블레스티지의 희소한 타입의 임대 매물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D타입 고층으로 침실 네 개 양창형으로 숲 전망과 도시 전망을 동시에 볼 수 있는 타입입니다. 먼저 이 집의 구조적인 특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 D타입은 타워형 구조이며 가장 큰 특징은 침실이 네 개이고 욕실 두 개는 동일합니다. 타워형 고층이라 양창으로의 조망과 채광이 우수합니다. 침실 네 개가 두 개 단위로 독립적인 공간으로 나뉘어져 자녀가 많거나 서재나 취미실 등 공간을 확실히 분리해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께 적합합니다. 오늘은 집 내부가 아닌 단지 내 거주 환경도 같이 살펴볼게요. 블레스티지는 수준 높은 테마 조경으로 마치 리조트 같은 쾌적함을 선사합니다. 청량한 초가을 단지 내 풍경입니다. 특히 자랑할 만한 것은 개포 근린공원과 바로 연결되는 초숲세권이라는 점입니다. 단지 내부에서 입주민 전용문을 통해 공원으로 바로 연결됩니다. 개포 근린공원 너머로 보이는 블레스티지 모습입니다. 진정한 숲세권 아파트란 이런 아파트 아닐까요? 일 층에서 개포 근린공원으로 진입하면 펼쳐지는 풍경입니다. 개포 근린공원은 사실상 블레스티지와 아너힐즈 주민들이 거의 전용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대규모 공원을 마치 정원처럼 이용할 수 있는 단지 어떠신가요? 공원 내부는 최근 웰빙 트렌드에 맞춰 맨발 걷기 코스도 조성되어 있고요. 울창한 나무 숲 사이로 조용하게 산책을 즐기면 휴가지가 따로 없겠네요. 개포근린공원은 생태다리를 통해 대모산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산책은 물론 등산까지 내 집에서 바로 출발할 수 있는 최고의 자연환경을 자랑합니다. 생태다리에서 바라본 블레스티지 모습입니다. 단지가 공원 위에 있는 느낌이죠. 이제 실내를 살펴보러 갈게요. 자, 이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현관 양옆으로 한쪽은 팬트리, 한쪽은 신발장입니다. 물론 지하에 세대 창고도 있습니다. 현관 옆에 위치한 공용 욕실입니다. 그레이톤과 어우러진 아이보리톤의 인테리어입니다. 현관과 마주보는 침실 원입니다. 디포화가 조망되는 트인 조망이 매력적입니다. 야경은 더 끝내줍니다.
어떠신가요? 야경은 또 다른 느낌으로 끝내주죠? 아파트 세대 내에서 이 정도 조망을 누릴 수 있는 세대가 얼마나 될까요? 다시 밝은 대낮으로 돌아왔습니다. 침실 이입니다. 침실 일과 마찬가지로 밝은 채광과 트인 조망이 강점입니다. 침실 이에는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복도의 짐들을 수납할 수 있는 거실 팬트리입니다. 와, 대모산 view 한번 끝내줍니다. 이 타입은 주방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노출 주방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선호하는 타입입니다. 냉장고, 김치냉장고 자리와 전면에 식세기도 보이네요. 넓은 창이 설치되어 조망뿐 아니라 채광과 환기면에서도 훌륭하군요. 널찍한 보조 주방 겸 세탁실입니다. 날씨 좋은 날 창밖만 바라봐도 힐링 되겠네요. 대모산에 단풍이 들어가는 모습이 영상으로도 보이네요. 사계절의 변화를 창밖으로 모두 감상할 수 있는 라인입니다. 거실 한쪽 면은 대리석 아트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거실 옆에 있는 침실 삼으로 가보겠습니다. 거실 옆에 있는 침실 삼입니다. 팔십사 D타입은 다른 타입에 비해 이 룸 한 개가 더 있습니다. 개포동의 대체적인 팔십사 타입은 거의 침실 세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침실 사, 안방입니다. 안방은 확장되지 않은 구조로 발코니가 있어서 냉난방에 효과적입니다. 거실과 마찬가지로 대모산 view입니다. 안방 파우더룸입니다. 안방에 있는 드레스룸입니다.
안방의 빌트인 파우더 공간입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샤워부스가 마련되어 있으며 석재로 공간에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블레스티지 팔십사 D타입 매물을 살펴보았습니다. 가족 구성원이 많은 세대에 적합한 침실 네 개 구성, 모든 방에서 숲세권 트인 조망을 누릴 수 있는 타워형 고층 라인이 매력적인 팔십사 D타입 매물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블레스티지 삼십사 평 임대 매물을 둘러보았습니다. 블레스티지 전월세에 관한 문의사항은 저희 나이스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